제가 이 꽃 이름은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노란 꽃입니다. 이렇게 예뻐요. 이렇게 예뻐요. 그 노란색이 기분이 우울하거나 또 힘이 없을 때 기운을 돋게 하는, 기운이 나게 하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해요. 기분이 우울하거나 축 처져 있을 때 이 꽃을 보세요. 근데 실제로 그런 것 같아요. 이 노란색 보면 기운이 나요. 옛날에 그 노란색은 꽃말이 질투, 하여튼 별로 썩 좋은 꽃말은 아니었어요. 그래가지고 나 노란색 좋아하면 질투심이 많다 그래서 일부러 막 노란색을 안 봤어요. 안 보고 질투심이 날 때마다 막 억제를 했는데 <laughs> 지금은 이 꽃말이 기운이 나게 하는, 마음을 밝게 하는 그런 색이라고 하는데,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. 노란색이 보면 즐거워지고 예쁘면 갑자기 마음도 환해지고 명랑해지고 굳이 안 볼 이유가 없죠.